반스 목사 정강훈이네 누구야? 너일로 와. 야, 아까부터 반스 입고 지나가고 나 여기 있어요. <놀람> 엄마한테 그 꺼지라고 왜 그러세요 야야라 교회가 이렇게 우습게 보여? 꺼져 새끼야 꺼져 새끼야 배지에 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새끼야 내 새끼야, 새끼야. 야 꺼져 끼야 꺼져 새끼야 하지 마세요 너뭐 이게 뭐하는 거야 새끼야 인간이야 너? 인간이니다 경찰이 왜안와아빠한아 떨어지지 말고 경찰 새끼야 똑바로 해 경찰을 경찰한테 욕하고 면 똑바로 해뭐

내반스를너희왜 뺏겨! 단체로.. 단체로 달려들어서 반스를.. 야 이거 성추행 아닙니까? 어? 왜 남의 반스를 뺏기고 난리야! 이놈의 반스가 뭐라고? 요즘 반스가 풍기형이야 아까 내 반스 뺏긴 사람들 다 나와. 나 신고했어. 내 아까 반스 뺏긴 사람 나와봐. 왜안 나와? 야 반스 <목소리> <목소리> <auxiliary> 아, 네, 목사 중간문이네 누구야? 사이네 빤스, 빤스 빤스 목사 예. 중간문이네 빤스 목사 중간문이스 빤스 목사 중간스 목사 중 빤스 목사 중간문이이네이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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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선도! 전당구를 구속하라! 내란선도! 전이개 구속하라! 야이개라 조금만 더끄덕라이 야! 야라 너무 의 새끼! 이놈의 새라고놈장이랬의이개 새끼! 이란의 새끼! 이놈의 새끼! 이놈의 새끼! 이놈의 새끼! 이놈의 새끼! 이놈의 새끼! 이놈의 새끼! 이아니새 이놈의 새끼! 괜찮